원래 토스가 많지 않나? 저거전 은근히 많이 만나네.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, 내가 게임을 할 때, 그러니까 저그는, 내가 생각했을 때 저그는 이렇게 해야 돼. 내가 게임을 하면서 내가 5해처리 spire 뮤탈을 하려고, spire 5해처리 scourge를 하려고 했을 때, 그렇게 게임을 임해도 내가 거기서 어떻게든 좀 뭔가 변칙적으로 플레이를 할 줄 알아야 돼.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있어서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좀 더 유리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내가 눈에 보인다. 그러면 그냥 그렇게 플레이를 해야 돼. 굳이 그렇게 생각했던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좀 변화무쌍하게 플레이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지. 왜냐? 왜냐? 그런 종족이니까. 저그는 그런 종족이야. 왜냐? larva에서 유닛이 태어나는 거고 hatchery 하나에서 유닛을 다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테란이나 프로토스는 다른 부분인 게 빌드를 구사를 할 수 있는 게 건물을 올리는 거잖아. 그럼 그 빌드를 해야 돼. 어쩔 수가 없어. 다크를 하잖아. 그럼 다크를 해야 돼. 다크를 하려고 하다가 다크 아칸 할 수가 없잖아. 맞지, 내 말. 근데 저그는 뭐야? 할 수 있잖아. 그런 거죠. 그런 차이죠. 근데 모르고 내가 오버구를 했네. 오버구 앞마당 해야겠다. 아, 우봉이님 안녕하세요. 자, 오버구 앞마당 했는데 이거 앞마당, 이거 12풀 앞마당이거든. 드론 2개 찍을게요. 오버구랑 12풀이랑 차이가 뭐냐면 드론 한 마리가 적어. 12풀이 한 마리가 많아. 그럼 내가 드론을 2개 찍었다? 그럼 내가 한 마리가 더 많겠지? 얘가 6링을 찍었을 때. 근데 얘가 드론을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드론 한 마리 더 찍을게요. 그리고 overlord를 찍습니다. 아시겠죠? 얘가 보고 앞마당 타이밍 보고 드론을 찍을 수, 그렇지, 이렇게 드론 찍을 수 있으니까. 그런데 이거는 주었댔어요. 왜냐면은 얘가 lair가 엄청 빠르네.
내가 선 lair까지는 생각을 못했다. 이것은 뭐다? 나는 얘가 앞마당 타이밍을 보고 오버구라는 거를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했어. 그래서 앞마당 타이밍이 차이가 많이 나거든. 100 정도 차이가 나, 앞마당이. 그래서 선 lair를 못 찍을 거다 라고 생각을 했지. 무조건 선 발업이다. 하지만 역시 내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렇게 많은 생각할 필요가 없었어. 쉣. 그냥 얘는 12% 앞마당인 줄 알았던 것 같은데. 그지? 얘는 그냥 나 그냥 오버구 그냥 6링 했으면 이거 개 털었을 것 같은데. 150 차이. 가스를 벌써 짓는다고? 아니야, 이거 내가 그냥 링 찍었으면 끝났어. 12%하고 3lair 박았네. 이러면 끝난 거지 원래는. 자, 이거는, 자, 지금은 어떤 개념이냐면 내가 지금 개불리해요. 완전 못 이기는 상황이야. 그렇기 때문에 링으로 한번 조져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. 하지만 여기서 overlord를 찍지 않았어. 왜냐? 인구수를 다 링으로 채우기 위해서 한 타이밍이라도, 한 larva가 도착하는 것만이라도 빠르게 좀 더 두 개라도 더 많은 양으로 갈 수 있기 위해서 overlord를 이제 찍었습니다. 아시겠죠? spire 타이밍에 맞춰서. 이럴 때는 저글링끼리 싸워야 돼. sunken을 최대한 적게 때리면서 저글링 대 저글링. 지금은 뭐 많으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왜냐? sunken 때리다가 딜이 분산되기 때문에 상대 링이 만약에 없어진다. 그럼 그냥 본진으로 쑥 올라갈 수 있게끔 그런 각을 만들어 보는 거죠. sunken한테 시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. 이럴 때 게임 끝난 거 아닙니다. 왜냐면 뮤탈 싸움 한 방 남았어요. 상대 뮤탈 찍었기 때문에 이거 한 방 있어요, 상대한테. 이거 내가 지금 되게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. 이럴 때는 scourge 한 마리로, scourge 두 개로 시간을 벌어주세요.
진짜 어마어마하게 불리했나 보다. 뮤탈이 저렇게 많이 찍히는 걸 보니까. 드론을 많이 못 잡았어 방금. 와우! 이거 가야 되겠다. 아, 근데 뮤탈 컨트롤이 안 되는데. 아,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. scourge를 많이 뽑을 수밖에 없어. 2, 3, 4, 5. 나는 6, 7번 하거든. 이럴 땐 저글링 두 개를 shift로 본진에 밀어 넣어. 진짜 개꿀팁. 저그전에서 나만의 꿀팁. 저글링의 본진이 미니맵 보이지? 이러면은 저글링 타이밍에 맞춰서 가는 거야. 저글링이 본진에 들어가는 타이밍 맞춰서. 아직 안 들어갔지? 지금은 저글링이 본진에 안 들어가고 저글링을 잡았어, 상대가. 근데 저글링을 잡게 하는 것도 좋아. 왜냐? 상대 뮤탈이 저글링을 쏘고 있으니까 그 시간에 나는 scourge를 잡을 수 있었겠지? 그랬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지? scourge 그냥 놔두라 그랬지? 이렇게 소수일 때는 scourge 놔두라 그랬지? 그지?